할렐루야. 2024년 9월 11일 수요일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새벽 예배 자리로 나오신 동양선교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지난밤도 우리 모두를 강건하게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한날을 맞게 하시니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이 시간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온 뜻과 정성을 다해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은혜로 채워지는 복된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 한 해에 좋은 열매를 맺어 온 성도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기도하는 우리 동양선교교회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온 교회가 성령으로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서로 나보다 남을 각각 낮게 여김으로 또 사랑으로 존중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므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역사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육신의 연약함을 들고 또 마음의 고통을 들고 나온 주의 백성들 있습니다. 영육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강건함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치유받고 회복되어지는 역사 하나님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귀한 축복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각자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하나님 아시오니 우리의 소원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만나고 경험하는 귀한 일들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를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서 6장 15절에서 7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6장 15절부터 7장 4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52일 만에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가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느헤미야서 6장 15절에서 7장 4절의 말씀을 통해서요, 성벽이 세워져 있는 것 중요한 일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느헤미야의 진두지휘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을 완성하였다라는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벽이 완공되었다라는 거 사실 참으로 의미 있고 중요한 일입니다. 도시를 지킬 수 있는 성벽이 없다면 도시가 황폐해지는 것 시간 문제이겠지요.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중요했던 성벽의 재건이요, 그동안 진행되지 않고 방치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주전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하면서 파괴되었던 예루살렘 성전은요, 70년 후 주전 515년쯤에요. 스룹바벨의 지휘하에서 재건되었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 성전은 재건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 안에 성전이 이미 있었고 그 이름에 걸맞는 모습을 이제 찾아가고 있었는데요. 그 예루살렘 성을 보호할 성벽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느헤미야가 성벽의 재건을 위해서 이제 일어났다라는 것이지요. 당시에 예루살렘 도시의 어려움이 대단했다라는 것 짐작하게 하는 구절이 있었었는데요. 그것이 바로 7장 4절의 말씀이었었습니다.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예루살렘 도시에 주민들을 보호할 성벽이 없었으니까 대적들이 침입하고 공격하고 이렇게 또 약탈하고 무방비 상태로 이제 그 도시가 당했다라는 거죠. 그렇게 살기가 어려우니까 예루살렘 도시에 사는 사람의 수가 점점점 줄어가고 도시가 황폐해가고, 그렇기 때문에 성읍은 광대했지만 주민이 적었고 가옥이 미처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물리적으로 성벽이 지어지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벽의 재건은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각성과 부흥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이제 알리기 위해서요. 이제 느헤미야서 후반부부터는요, 달라지는 이스라엘의 영적으로 각성하는 모습, 부흥하는 모습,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모습을 집중적으로 이제 조명하게 됩니다. 그만큼 예루살렘 성의 성벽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인생들을 보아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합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 잘 자라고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보호할, 또 우리의 신앙의 부흥과 성장을 이루어낼 우리의 영적 방어망, 성벽, 이것을 잘 쌓아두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대적의 공격이 오고 내부의 어떤 내 안에 어떤 그러한 분열과 갈등이 온다 할지라도 성벽이 든든하게 세워져 있으면요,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지켜주고 보호받으면서 이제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을 마치고 그 성벽을 잘 관리하도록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이제 본문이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보면서 우리 각자의 신앙의 방어막인 이 영적 성벽 어떠한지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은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은 대적이 두려워하는 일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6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예루살렘 성벽 건설을 막기 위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은 공격과 방해가 있었는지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보았었습니다. 기억해 보면은요, 이 성벽의 건설이 이제 시작되었다라는 소식을 대적들이 들었을 때부터, 그때부터 그들이 두려워했었습니다. 바사의 아닥사스다 왕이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도록 느헤미야를 예루살렘에 보낸다라는 조서가 내려왔다라는 그 소식 듣자마자 호론 사람 산발랏, 또 암몬 사람 도비야, 또 아라비아 사람 게셈, 이들이 근심했다라고 했지요. 그때부터 성벽이 완성되는 날까지 대적이 계속해서 공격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성벽이 재건되는 내내 이들은 계속해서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고 비웃고 그것을 통해서 사기를 저하시켜서 성벽이 완성되지 못하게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집요한 공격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손에 삽을 들고 또 한 손에 무기를 들고 그렇게 예루살렘 성벽 건설에 여념이 없었지요. 이것이 만약에 예루살렘 성벽을 짓지 못하도록 하는 외부의 공격이었다면요, 내부에서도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그런 대적들의 공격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성벽 재건에 여념이 없던 남유다 백성들 사이에 문제가 생기지요. 그래서 서로 다툼하고 분열하고 기득권자와 아닌 자들이 서로 분열하면서 원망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게 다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느헤미야 6장에는요, 대적들이 이제 성벽의 완성을 코앞에 두었다는 것을 알고 총포화를 쏟아붓듯이요, 공격이 막 연속되고 있는 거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느헤미야의 목숨을 노리는 음모가 막 4번, 5번 있었고요. 왕이 되려고 한다고 하면서 모함을 퍼뜨려가지고 느헤미야를 곤란하게 하려고 했었던 일들도 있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대적들의 공격이 방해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든 공격을 막아내고 오늘 본문에 드디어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이루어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요, 대적들이 그 소식을 듣고 두려워하며 낙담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을 보아서라도 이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었는지 아시겠죠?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요, 우리의 대적 사단은요, 우리의 믿음의 방어망 성벽이 무너지기를 원하면서 계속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여러 가지 형태의 공격, 총포화를 쏘아댑니다. 물질주의의 공격으로 우리의 성벽을 무너뜨리려고 하기도 하고요. 세속주의, 향락주의, 개인주의, 갖은 모양의 공격으로 사단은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더 깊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도록, 섬기지 못하도록, 신앙생활하지 못하도록 신앙의 방어망 성벽을 공격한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에서처럼요, 우리의 성벽을 계속해서 재건해 더 든든하게 세우려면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대적을 두려워하고 대적을 낙심할 것을, 우리 이 성벽이 이렇게 재건되면 대적이 우리의 성벽이 재건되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고 낙심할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성벽을 계속해서 체크하고 점검하고 재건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본문은요, 성벽 재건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6절 후반부에 나와 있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예루살렘 성벽 재건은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는 것이요. 그 놀라운 사실이 오늘 6장 15절에 적혀 있었는데요. 성벽 재건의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라고 느헤미야서 6장 15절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이었으나 성전이 재건되고 난 다음에요, 70년이 지나도록 성벽 재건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방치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벽 재건을 시작하자마자 고작 52일이 걸려서요, 성벽이 다 완성되었다라는 것이죠.
엘룰월 25일, 유대민간력으로는요 12월 25일, 태양력으로는 8월, 9월 요 정도 됩니다. 요때 이제 성벽이 완성되었습니다. 52일 걸렸다고 했으니까요. 거꾸로 계산하면요, 유대 민간력으로는요 11월 4일, 태양력으로는 한 7월, 8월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되는데요. 그쯤에 성벽 재건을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벽은요 52일 만에 이렇게 놀라운 속도로 완성이 되었는데요. 예루살렘 성벽이 총 얼마나 걸렸나 시간을 한번 계산해 보면은요, 느헤미야 1장에 나와 있었는데 느헤미야가 니산월, 유대 민간력으로는 7월이고요. 태양력으로는 3월에서 4월 정도 사이입니다. 그때에 바사왕으로부터 예루살렘에 가도 좋다라는 말을 허락받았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성벽의 총 건설 기간이요, 끝난 것이 언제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아까 말씀드리기로는 태양력으로 8월, 9월이었으니까요. 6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렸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속도였습니다. 느헤미야가 재건했던 예루살렘 성벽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그것을 보면은요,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이 맞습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성벽의 전체 길이가 어느 정도냐면은요, 4km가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높이가 한 10m가 되고요. 두께가 약 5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잘 어느 정도인지 예상이 안 가시지요. 성벽의 전체 길이가요 4km가 조금 넘는다고 했으니까요. 이 정도의 길이라면은요, 우리 교회에서 마당몰까지가 한 1마일 정도 조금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1마일이 약 1.6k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성의 전체 길이는요, 교회에서 마당몰을 왕복하고도 남는 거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큰 사이즈의 성벽을 전문 지식이 없는 유다 백성들이 느헤미야의 진두지휘하에 어떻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할당량을 맡아서 자기에게 맡겨진 부분만 이렇게 쌓아 올리는 방식으로 했잖아요. 그렇게 일심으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성벽을 완성해 나갔던 것이 52일 만에 완공됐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었을까요? 하나님이 하셨지요. 그리고 느헤미야서가 강조하듯이요, 이 모든 일은 지도자인 느헤미야의 기도의 무릎에서 시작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의 재건이 있도록 처음 시작부터 느헤미야가 얼마나 기도의 무릎을 꿇었었습니까? 기억하시지요? 1장에서 느헤미야는요, 예루살렘 성의 안타까운 소식 듣고 금식하면서 기도했고요. 그 기도의 기간이 약 4개월 정도 되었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그렇게 성의 재건을 시작을 금식 기도로 했을 뿐만 아니라요, 재건되어지는 동안 내내 우리가 여태까지 보아왔듯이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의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내 백성을 위해 내가 했던 일들을 헤아려 주셔서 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계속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죠. 예루살렘의 성벽을 쌓는 일은요, 기도로 시작되었고요, 기도로 이루어 갔고요. 그렇게 기도하는 지도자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낼 수 있었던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방어망, 성벽이 어떻게 재건되고 단단해지나요? 하나님이 도우셔야 되겠지요. 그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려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너무 간단해요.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아뢰고 간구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연합하고 그렇게 하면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의 영혼을 삼키려고 찾아오는 그러한 대적의 공격 넉넉히 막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영적 방어망인 성벽을 든든하게 쌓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재건된 예루살렘 성벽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느헤미야가 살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은요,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도성답도록 지키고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요, 느헤미야는요, 가장 먼저 예배가 이루어지는 일을 했습니다. 7장 1절에 나와 있지요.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향한 제사와 예배가 이루어지도록 노래하는 사람들을 세우고 레위인들을 세우고, 느헤미야는요, 성벽을 재건했던 목적이 그 성벽 그 자체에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성 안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예루살렘 성벽을 세웠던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원활하게 하도록 가장 먼저 노래하는 사람들을 세우고 레위인들을 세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요, 2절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이제 느헤미야는요, 바사 제국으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느헤미야를 대신해서 예루살렘을 다스릴 지도자를 세워야겠지요. 그 지도자가 바로 누구였냐? 하나니는 느헤미야의 동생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안타까운 사정을 알리기 위해서요, 바사 제국의 수산궁에 있는 느헤미야에게까지 왔었지요. 그 거리가 얼마나 되냐면요, 1000km나 됩니다. 1000km가 되는 길도 마다하지 않고 예루살렘의 딱한 사정을 느헤미야에게 알리기 위해서 왔던 사람, 하나니, 하나님께 하나님 나라에 열심히 있었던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 나라에 열심히 있었던 사람, 그 사람을 지도자로 뽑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냐도 뽑았는데, 하나냐는 충성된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요, 예루살렘을 지도하도록 하는 지도자를 뽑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바로 무엇이었냐? 하나님 앞에 얼마나 열심을 가지고 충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냐라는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방어망, 성벽을 재건하고 잘 지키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해야 할 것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잘 경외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지요. 하나님께 또 하나님 나라에 열심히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지요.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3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예루살렘 성벽을 지킬 파수꾼 세웠는데요. 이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느헤미야가요, 그 긴 예루살렘 성벽을 지킬 파수꾼을 누구로 세웠냐면요, 이 이스라엘 온 공동체를 파수꾼으로 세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 자기 집 맞은편은 자기가 지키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잘 재건하는 것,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성벽을 훼손되지 않도록 잘 지키는 것, 그것이 너무 중요한 일이라는 거죠. 느헤미야는요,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 잘 알았기 때문에 그 성벽을 잘 지키는 그 책임 누구에게 미루지 말고 서로 각자가 깨어서 자기의 문, 자기의 집 앞에 문 있는 성벽 각각 자기가 지키도록 책임을 각자에게 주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도 우리의 성벽을 지키기 위해서요, 각자 성벽을 지키기 위해서 깨어서 그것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을 완성하고 또 그 성벽을 잘 지키기 위해서 어떠한 일들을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영적으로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영적 방어망이 되는 성벽을 잘 지키는 일이 너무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말씀으로 무장하고 깨어서 기도하면서 대적의 공격을 막아내므로 우리의 영적 방어막인 성벽을 잘 관리하는 지혜로운 믿음의 백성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날마다 믿음 안에서 성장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역사 있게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예루살렘 성벽이 느헤미야의 지휘하에 성공적으로 재건되게 하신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의 영적 성벽은 어떠한지 이 시간 점검해 봅니다. 믿음의 성벽이 무너져 있지 않고 든든하게 세워지도록 하기 위해서는 늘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깨어서 대적의 공격을 막아내고 이겨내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러한 믿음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개인 기도의 시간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